안녕하세요 멜로미들, 멜로우예요. 여러분 날씨가 벌써 너무나도 추워졌죠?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짜자잔! 오에서 팔만 원대 가성비 무스탕 추천 영상인데요. 제가 저번에 플레이스 스튜디오 블랙 가을 아우터 추천 영상을 찍었었잖아요. 제가 그때 제품을 소개하면서 정말 마음에 들기도 했었고 우리 멜로미들에게 반응이 정말 찐으로 핫했었는데요. 이번에는 더더 예쁘고 더 가성비가 미쳐버린 오에서 팔만 원대 무스탕이 이렇게 새롭게 출시가 되어서 제가 멜로미들에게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들은 제가 다 직접 착용을 해보고 마음에 드는 제품들만 아주 신중하고 까다롭게 골랐고요. 절대로 오만 원에서 팔만 원이라고 생각이 안 들 정도로 퀄리티가 정말 좋고 고급지고요. 결론은 이번 겨울에 무스탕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 꼭꼭 시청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재미있게 시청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자, 먼저 첫 번째 제품은 짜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솔리드 무톤 플리스 양털 레더 무스탕 자켓. 저는 이렇게 그레이 베이지 컬러를 선택을 해봤고요. 정가가 십오만 구천 원인데 지금 현재 사십육 점 오 퍼센트를 할인을 해가지고 팔만 원대 아주 가격이 착한 그런 무스탕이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제가 너무나도 마음에 들기도 했고 그레이와 베이지가 이렇게 섞여져 있는 그레이 베이지 컬러가 되게 칙칙하지도 않으면서 유니크한 그런 느낌이라서 정말 컬러감이 일단 마음에 들더라고요. 크롭 디자인이기 때문에 되게 귀여우면서 스타일리시한 그런 느낌인데요. 이게 크롭 디자인이긴 하지만 기장감이 막 과하게 짧은 그런 제품은 아니기 때문에 보온성까지 챙겨가는 그런 제품이고 은은하게 광택감이 도는 게 보이시나요? 은은하게 광택이 도는 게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양쪽으로 포켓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가슴 부분에도 포켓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게 너무 귀엽고요. 그리고 정말 추워질 때는 넥카라 부분을 위에 올려서 잠가서 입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정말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이렇게 넥까지 올라오는 무스탕 같은 경우에는 따로 목도리를 해주지 않아도 되니까 정말 간단하게 툭 하나 걸쳐 입기가 너무나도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기본 갈색깔 바지랑 매치를 해서 입었는데도 이 무스탕이 되게 스타일리시하기 때문에 전체적인 룩을 너무나도 약간 유니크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약간 기본적인 그런 무스탕이 필요한데 평범한 것보다는 조금 더 유니크한 느낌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짜자잔! 이 제품인데요. 비건 레더 퍼 오버핏 울 무스탕 무톤 자켓 점퍼이고요. 저는 이렇게 브라운 컬러로 한번 선택을 해보았고요. 가격은 원래 십만 팔천삼백 원인데 현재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서 육만 사천구백오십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가성비가 미쳐버린 그런 무스탕 자켓입니다. 일단 소재가 너무 부드러워요. 저는 이렇게 겉에 만져보고 되게 부드럽다 생각을 했고 안쪽에 이 퍼 있잖아요. 이 퍼도 진짜 진짜 부드러워요. 그래서 뭔가 하루 종일 껴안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부드러운 그런 촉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사이즈감도 넉넉하기 때문에 착용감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래서 겨울에 진짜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그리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그래서 와이드 진이나 미니스커트 이런 거에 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 제품도 이 밑에 포켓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퍼 디테일로 되어 있는데 이 지퍼 디테일을 똑딱이 단추로 이렇게 가려주면 완전히 안 보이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진짜 전체적인 디자인이 깔끔한 그런 무스탕 자켓이에요. 밑단에 밴딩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착용감이 굉장히 안정적인 그런 착용감이고요. 오버핏이다 보니까 입었을 때 정말 스타일리시합니다. 되게 힙해요. 보시면은 이 제품도 이렇게 넥라인에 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목도리를 또 착용하지 않아도 굉장히 보온성이 좋다라는 장점이 있는 그런 무스탕 자켓입니다. 정말 자켓이 좋은 자켓 하나에 장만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컬러감도 그렇고 전체적인 이 퀄리티나 이런 게 정말 너무나도 좋아요. 나는 좀 여유로운 핏감에 좀 더 캐주얼한 제품을 선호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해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짜자잔! 이 제품입니다. reversible 스웨이드 오버핏 양털 무스탕 자켓 점퍼입니다. 컬러를 베이지 컬러로 선택을 한번 해보았고요. 원래 가격은 십사만 구천 원인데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칠만 사천오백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칠만 원대에 아주 가성비가 좋은 무스탕 자켓이에요. 일단 기장감이 되게 적당하기 때문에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기장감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스웨이드 소재로 되어 있어요. 겉표면이. 그래서 입었을 때 되게 뭔가 좀 포근한 그런 느낌? 겨울하고 정말 딱 잘 어울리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오버핏 사이즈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마찬가지로 편안하면서 되게 좀 스타일리시한 그런 연출을 할 수가 있고요. reversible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웨이드가 겉면으로 나오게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이 양털 소재가 바깥으로 나오게 해서 입으실 수 있는 아주 가성비가 좋은 그런 무스탕 자켓이에요. 진짜 이런 reversible 자켓도 하나쯤 갖고 있으면 하나로 두 가지 룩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아우터를 많이 사지 않고 나는 하나로 뽕 뽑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reversible 제품들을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거든요. 뭔가 이런 무스탕 잘못 입으면 좀 부해 보이는 제품들도 있는데 이 제품은 입었을 때 뭔가 가오리핏 같은 느낌으로 약간 오버핏인데 슬림한 오버핏? 여리여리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연출이 되고 이쪽에 보시면은 주머니 포켓이 이렇게 양쪽으로 달려 있습니다. 단추 디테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단추를 잠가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자켓. 마찬가지로 넥라인 부분에 이렇게 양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겨울에 목도리가 없어도 충분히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reversible 자켓이에요. 그리고 색상도 데일리로 깔끔하게 입기 좋은 그런 베이지 컬러라서 데일리 룩 무스탕으로 정말 정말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그런 제품이에요.
자, 이번에는 완전 완전 큰 오버핏으로 입을 수 있는 무스탕 자켓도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해요. 이 제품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보시기만 해도 엄청난 이 사이즈감이 느껴지시나요? reversible 스웨이드 오버핏 양털 롱 무스탕 자켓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컬러감을 두 가지로 데리고 왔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블랙 컬러랑 짜잔! 이렇게 브라운 컬러까지 해서 두 가지를 제가 데리고 와보았습니다. 사실 둘 중에 딱 한 가지 컬러만 소개를 하려고 했는데 두 개 다 놓칠 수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컬러를 다 준비를 해보게 되었어요. 이 제품은 원래 정가가 십오만 구천 원인 그런 제품인데요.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서 칠만 구천오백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칠만 원대 가성비 미쳐버린 그런 무스탕입니다. 여러분, 겨울에는 롱패딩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롱패딩도 좋지만은 저는 이런 롱 무스탕도 정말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기장감이 롱한 기장감이기 때문에 보온성이 미쳐버렸습니다. 진짜 따뜻해요. 완전 이불을 두르고 있는 것 같을 정도로 보온성이 정말 정말 좋아서 나는 정말 추위를 많이 탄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 사이즈감이 되게 오버핏한 그리고 여유로운 사이즈감이기 때문에 안쪽에다 뭐 후드티라든지 이것저것 껴입기에도 되게 좋은 그런 사이즈감이고, 이게 스웨이드 소재이기 때문에 딱 입었을 때 뭔가 포근하고 굉장히 따뜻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오버핏이기 때문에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착용감이 진짜 편안합니다. 그래서 휘뚜루마뚜루 막 입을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제품도 reversible 제품이기 때문에 이렇게 겉면이 스웨이드 소재로 나오게 해서 입으셔도 되고 양털이 나오게 해서 입으셔도 되는 두 가지 룩으로 연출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일단 이 블랙 컬러는 정말 깔끔하기 때문에 약간 기본으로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나는 그래도 좀 컬러감 있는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브라운 컬러를 입으시는 걸 정말 추천해드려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단추 디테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추를 잠가서 입으실 수도 있고 이렇게 포켓도 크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정말 정말 강추드리고요. 그 다음 자켓은 이렇게 무스탕 퍼 자켓인데요. 이 제품은 오버사이즈 soft single eco fur 무스탕 자켓이고요. 그레이 컬러랑 크림 컬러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 원래 가격이 십사만 오천 원인데 현재 사십팔 점 삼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서 칠만 오천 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칠만 원대의 무스탕 자켓입니다. 일단 아... 여러분, 일단 색감이 정말 너무 잘 빠졌어요. 크림 컬러는 정말 부담스러운 정말 완전 생 화이트 그런 컬러가 아니라 부드러운 크림 같은 컬러이기 때문에 소프트 아이스크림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게 퍼 자켓인데 무게감이 무겁지가 않아요. 가벼운 그런 무게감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래서 툭 걸쳐 입기 너무 좋고, 마찬가지로 이 제품도 크롭한 그런 기장감이기 때문에 되게 귀엽지만 또 스타일리시한 그런 제품이고요. 앞쪽에 똑딱이 디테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잠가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
소재감이 되게 부드럽고 가벼운 그런 소재감이기 때문에 착용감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리고 이 그레이 컬러도 살짝 이렇게 광택감이 돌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연말 연초 이럴 때 입기에 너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똑같은 제품이긴 하지만 컬러에 따라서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다 갖고 있는 거 너무 좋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연도에 퍼 자켓 필요하셨던 분들은 이 제품 선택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 제품은 뭔가 우리 멜로미들한테 인기가 진짜 많을 것 같은 제품인데요. 오버핏 reversible eco fur 후드 자켓 점퍼예요. 가격은 원래 십오만 사천 원인데 현재 오십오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서 육만 구천삼백 원, 육만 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자켓입니다. 일단 이 제품도 좋은 게 뭐냐면 reversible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항공 점퍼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버전 한 가지랑 퍼 부분이 바깥으로 나오게 해서 입으실 수 있는 두 가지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다양하면서도 활용성이 굉장히 좋은 그런 자켓이고요. 소재가 진짜 부드러워요. 이런 퍼 부분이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하루 종일 이렇게 만지고 싶은 그런 정도로 굉장히 부들부들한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뭔가 거슬리는 까칠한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이즈감이 오버핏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정말 편안해요. 바지에도 어울리고 스커트에도 어울리고 다양한 그런 코디 룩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주머니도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리는 제품들 중에서 유일하게 이렇게 후드 타입입니다. 그래서 뭔가 우리 멜로미들이 좋아할 것 같은 캐주얼한 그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후드 퍼 자켓입니다. 게다가 reversible 형태라고 하니까 여러분 두 가지 룩으로 입을 수 있는 게 이게 얼마나 가성비가 미쳐버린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제품도 정말 우리 멜로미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짜자잔! 그 다음 제품은 이렇게 너무나도 귀여운 뽀글이 자켓인데요. 양털 오버핏 뽀글이 스웨이드 울 무스탕 무톤 점퍼이고 저는 이렇게 화이트 컬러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고요. 가격이 원래 구만 팔천사백 원인데 현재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서 오만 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이렇게 양털 소재가 바깥으로 나와 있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 양털이 포근하면서도 굉장히 좀 따뜻한 소재라서 겨울에 입기 좋은 소재라고 생각이 들고요. 오버핏 사이즈이기 때문에 되게 스타일리시하지만은 되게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착용감을 자랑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단추 디테일로 되어 있고 기장감도 너무 길지도 않고 너무 짧지도 않은 딱 그런 적당한 기장감이라서 미니스커트에도 잘 어울리고 와이드 팬츠나 청바지 어디에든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자켓. 그리고 겉면이 이렇게 뽀글이 디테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좀 사랑스럽고 귀엽고 러블리한 느낌이고요. 팔 소매를 이렇게 살짝 접어서 입어주시면 훨씬 더 귀엽게 입으실 수 있는 뽀글이 자켓이에요. 확실히 이 제품은 러블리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평소에 러블리한 느낌 좋아하고 뭔가 플리츠 스커트 이런 거 좀 자주 입으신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좀 해드리고 싶은 그런 양털 자켓이에요. 너무 귀여워.
짠! 그 다음 제품은 약간 자켓 타입의 아우터인데요. 이거는 플리스 카라 뽀글이 크롭 셔츠 양털 자켓이고요. 저는 이렇게 또 화이트 컬러로 준비를 해봤고 이 제품은 원래 십일만 구천 원인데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서 오만 구천오백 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착한 그런 자켓입니다. 자, 그동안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뭔가 좀 두껍고 오버핏에 뭔가 완전 겨울 아우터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 제품은 정말 지금 딱 입기 좋은 뭔가 자켓 형식의 아우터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엄청 얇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되게 얇은 그런 뽀글이 디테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따뜻하면서도 포근한 그런 소재감이고요. 셔츠 디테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크롭한 오버핏 셔츠를 입는다는 느낌의 아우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앞쪽에 이렇게 단추를 잠가서 입으시는 그런 제품. 그리고 이쪽에 진짜 셔츠처럼 포켓 포인트가 크게 두 가지가 달려있고요. 기장감이 세미 크롭한 그런 기장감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굉장히 좀 세련된 느낌으로 입으실 수가 있는 그런 자켓이에요. 게다가 어깨 라인이 이렇게 둥글리듯이 나왔잖아요. 루즈 핏으로 입었을 때 슬림해 보이는 그런 핏으로 입으실 수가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나는 좀 이런 셔츠 타입의 자켓도 한번 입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정말 그런 자켓. 자, 무스탕 제품은 여기까지이고요. 마지막으로 보너스식으로 해서 패딩 제품도 한 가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짜자잔! 이 제품! 다운 puffer short string 오버핏 패딩 점퍼이고요. 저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로 한번 선택을 해보았고요. 가격이 원래 십삼만 천 원인데 현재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어서 육만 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가성비가 이것도 미쳐버린 그런 패딩 점퍼예요. 이 제품은 보시는 것처럼 정말 짧은 크롭한 기장감입니다. 그래서 입었을 때 확실히 다리가 정말 정말 길어 보이고 되게 귀여워서 저처럼 좀 키가 아담하신 분들에게 추천을 좀 무조건 해드리고 싶은 제품? 와이드 팬츠 이런 거랑 코디를 하면은 정말 간단하면서도 귀엽게 그리고 스타일리시하게 그리고 또 힙해 보이는 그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그런 패딩 점퍼예요. 이 제품도 굉장히 소재가 부드럽고 이렇게 되게 포근한 그런 소재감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착용감이 너무 편하고 패딩 같은 경우에는 자칫 잘못하면 되게 부해 보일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어깨선이 이것도 되게 굴리듯이 가오리 핏으로 나왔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슬림해 보이는 그런 핏으로 입으실 수가 있어서 부해 보이는 그런 패딩은 정말 극혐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게 옆으로 사이즈가 굉장히 넉넉하거든요. 통통하신 분들도 충분히 소화를 하실 수 있는 그런 패딩이고 두께감도 있기 때문에 겨울에 정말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퍼 타입으로 되어 있고 한 번 더 이렇게 잠가줄 수 있는 똑딱이 버튼도 달려있고 넥라인이 살짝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목 라인에 보온성까지 높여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간단하게 입은 것 같지만은 뭔가 어, 어, 되게 잘 입었다 이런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그래서 패딩까지 이렇게 한번 꼼꼼하게 소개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플레이스 스튜디오 이번에 겨울 신상 제품들 이렇게 한번 소개를 해보게 되었는데요. 플레이스 스튜디오 아우터 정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가격도 착한데 퀄리티도 너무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 예쁩니다. 그래서 저도 이번 겨울 아우터는 플레이스 스튜디오를 한번 놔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벤트, 제가 이번에도 아우터 나눔 이벤트를 하려고 하거든요. 다섯 분에게 아우터 나눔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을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 영상이 우리 멜로미들의 삶 속에 아주 큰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는 그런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